최근 오니가시마 전쟁 이후 원피스가 최종장에 접어들게 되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전개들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먼저 최종 보스 이무는 역사에서 지워버려야 할 불빛으로 화염의 황제 사보를, 그리고 밀짚모자 해적단은 천재과학자 베가펑크와 만나게 되며 칠무해이자 혁명군이었던 쿠마의 비밀은 물론 악마열매의 정체까지 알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해군대장이었던 아오키지 쿠잔은 자신의 정의를 관철하기 위해 사왕 검은 수염의 조력자가 되며 반오거와 함께 빅맘의 자식인 푸딩을 납치하게 된 가운데, 이번 영상은 숨막히는 결전이 펼쳐진 최강 해적들의 전투와 베가펑크와 드래곤의 관계가 밝혀지게 된 원피스 1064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면, 신세계 위너섬 티치는 로우를 바라보며 어디로 가든 도망칠 곳이 없다는 말과 함께 흔들흔들 열매로 공격을 가하려 하자 로우는 자신의 선원들에게 지시를 내리며 이내 각성 기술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로우는 각성기술 절단을 사용하자 모델 페가수스 스트롱거의 육체가 반으로 나눠지게 되고, 이어 티치는 로우에 대해 들었던 내용과 달리 로우가 까다로운 기술을 사용하자 열매를 각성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티치가 공중에서 떨어질 수 있는 상황 속 이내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게 되자 위너섬에 있던 하트 해적 단원들이 지진의 위력을 느끼게 되고, 이어 이것이 지진인간이 발산한 충격파인가 라는 말과 함께 큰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한편 도크는 자신이 타고 있던 스트롱거가 절단되자 이내 죽어버린 건가 라며 하트 해적단을 향해 사과폭탄을 날리게 되지만, 그 순간 로우의 지시로 바다에 잠수했던 샤치가 입에서 강한 빔을 발사하며 도크의 사과폭탄을 터뜨리게 됩니다. 이어 샤치는 우린 노스블루의 극한 바닷가 출신이고 자신들을 얕보지 말라며 해전에서의 강한 전투 능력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이어 항해사 베프가 저격수 반오거의 위치를 알려주자 그 순간 잔발이 로우의 등 뒤로 이동해 반오거의 공격을 막아내고, 그렇게 선원들의 도움으로 검은 수염과 1대1 결전을 펼칠 수 있게 된 로우는 사왕 빅맘을 상대로 한 각성 기술을 다시 한번 펼치게 되며 티치에게 강한 데미지를 선사하게 됩니다.
이처럼 티치가 로우의 각성 기술을 직격으로 맞게 되며 공중에서 지상으로 떨어지는 상황 속 이어 그 모습을 지켜본 반오거는 티치의 곁으로 순간이동하게 되고 이어 티치에게 배로 돌아갈 건지 묻게 되자 검은 수염은 멍청한 소리 하지 말라며 반오거의 능력을 통해 다시 한번 위너섬으로 워프하게 됩니다. 한편 티치를 상대로 선전하고 있던 로우는 검은 수염이 다시 등장하자 간부 전원이 능력자이기 때문에 바다가 약점이 될 수 있을 거라 언급하게 되고 이어 티치는 약점보다 이득이 큰 것이 악마의 열매라며 신세대의 강자 로우와 다시 한번 격돌하게 됩니다. 한편 그 시각 하트 해적단이 티치의 배를 침몰시키기 위해 공격을 가하자 전 해군대장 아오키지가 잡아온 빅맘의 자식 푸딩이 인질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트 해적단의 공격으로 티치의 배가 위협당하자 이내 선원들은 푸딩을 바라보며 적습 때문에 배가 흔들리고는 있지만 우리 제독은 최강이라는 말과 함께 티치의 승리를 언급하게 되자 이어 푸딩은 마마가 살아있으면 그런 소리는 하지 못할 거라고 맞받아치게 됩니다. 한편 푸딩의 이야기를 듣게 된 티치의 부하들은 이내 웃음을 터뜨리게 되고 이어 지금 싸우고 있는 해적이 바로 그 빅맘을 죽였다며 지금도 전설이 살아있다면 시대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거라 이야기합니다. 곧이어 위너섬 신세대의 강자 로우는 패기를 끌어올리며 검은 수염을 공격하게 되자 티치는 흔들흔들 열매를 통해 로우의 공격을 막아내게 되고 곧이어 티치가 어둠의 인력으로 능력자의 실체를 끌어당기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자 로우는 이내 식은땀을 흘리게 됩니다. 한편 그 시각 신세계에 위치한 해군본부 해군원수 아카이누는 위너섬에서 검은 수염과 로우가 격돌했다는 소식을 보고받게 되지만 이내 세계정부의 명령 때문인지 또 결착 대기인 건가 라는 말과 함께 자신의 불편한 심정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렇게 해군원수 아카이누가 해적들의 전투를 보고받게 된 시점, 에그헤드 섬에선 자신의 아버지 개조인간 쿠마를 목격하게 된 보니는 루피가 쿠마를 공격하려 하자 자신의 능력으로 루피를 70세 할아버지로 만들게 되고 이어 나이를 먹은 초파는 보니에게 미안하다며 그동안 파시피스타에게 당했던 과거의 이야기를 언급하게 됩니다. 한편 보니의 가정사를 알게 된 징베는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쿠마의 정보를 말하겠다며 쿠마는 전 소르베 왕국의 나쁜 국왕으로서 국민에게 쫓겨나 해적이 되었을 거라 언급하는데요. 이후 쿠마는 혁명군에 소속되었지만 이내 해군에게 붙잡히게 되었고 결국 종신형을 받게 되었지만 당시 베가펑크가 쿠마의 근력과 잠재 능력에 푹 빠져 있었기 때문에 신체 개조와 클론 개발에 참가하겠다는 조건을 내걸어 쿠마를 왕의 부하 칠무해로 만들었을 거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징베의 이야기를 듣게 된 보니는 칠무해나 클론 병사 개발은 납득할 수 있지만 사이보그와는 사형이나 다름없다며 베가펑크를 증오하게 되고, 이어 아빠는 폭군도 아니었고 세계정부도 싫어했기에 억지로 개조당했을 거라 추측하게 됩니다. 나아가 보니는 아빠가 특수한 종족이라 언급했었지만 그러한 이유 때문에 실험을 강요당할 필요는 없었다며 루피와 초파 그리고 징베를 원래의 나이로 돌려주게 되는데요. 그 시각 베가포스를 통해 에그헤드 섬에 도착한 밀짚모자 일당은 연구동에 있는 상층부로 이동하게 되고, 이어 자신을 분산시킨 베가펑크 릴리스는 너희 선장이 현재 아래에서 날뛰고 있다는 정보와 함께 연구실로 들어가기 전 연구복으로 갈아입어야 한다며 써니호를 지키고 있는 조로와 브룩을 제외한 모두가 탈의실에서 베가펑크가 만든 미래복으로 갈아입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명의 베가펑크 샤카는 혁명군의 수장 드래곤과 연락을 취하며 나는 이제 곧 죽겠지 라고 언급하자 드래곤은 베가펑크의 말에 반문하게 되고, 이어 베가펑크는 네가 들어줬으면 했다 드래곤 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끝으로 이번 충격의 원피스 1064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하트 해적단은 선장 로우를 보필한 채 검은 수염 해적단을 상대로 선전했고, 나아가 로우는 각성 기술을 통해 티치와 치열한 결전을 펼치긴 했지만 이내 티치는 자신의 기술 암수를 사용했기 때문에 로우가 에이스처럼 티치의 인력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열매의 기술을 봉인당하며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로우가 티치에게 패배할 수 있는 상황 속 해군원수 아카이누는 그들의 전투가 끝이 날 때까지 대기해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만약 두 해적단의 전력이 전투를 통해 약해지게 된다면 해군의 병력도 참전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해군원수 아카이누가 신세계 위너섬으로 이동할 수 있는 가운데 과연 베가펑크가 드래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무엇일지, 그리고 드래곤은 사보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룰루시아 왕국으로 이동하고 있는지는 다음화 원피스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